방파제에서 낚시를 하다 테트라포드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이 같은 사고를 막기 위해 삼 년 전 항만법이 개정되는 등 대책이 마련됐지만 현장에선 여전히 같은 사고가 되풀이되고 있습니다. 권민지 기자입니다.
긴박하게 구조 작업이 이뤄지고 있습니다. 육십 대 A씨는 낚시를 하기 위해 테트라포드 사이를 이동하다 발을 헛디뎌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. 지난달에도 방파제에서 낚시를 하던 삼십 대 B씨가 테트라포드 아래로 추락해 숨졌습니다. 지난 오 년간 제주에서 테트라포드 사고로 스무 명 넘는 사람이 죽거나 다쳤고 올해 들어서만 세 명이 숨졌습니다. 이 테트라포드는 표면이 둥글고 미끄러워서 추락하기 쉽고 또 구조가 복잡해서 한 번 떨어지면 탈출하기도 쉽지 않습니다. 해경은 낚시객들에게 방파제 출입을 자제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.
테트라포드 접근을 자제하여 주시고 어, 낚시 활동 전에 어, 구명조끼 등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시고 어, 기상정보도 사전에 수시로 확인해서.
비슷한 사고가 반복되면서 테트라포드 등 항만 내 위험구역은 출입을 통제할 수 있도록 항만법이 개정됐습니다. 위반할 경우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 제주에선 통제구역으로 지정된 곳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. 제주도 관계자는 현재 도내 방파제가 도민들에게 친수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등 무작정 통제구역으로 지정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. 또 지정하더라도 백 곳이 넘는 도내 방파제마다 인력을 배치해 단속하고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. 방파제 테트라포드 사고로 인명피해가 반복되고 있는 만큼 지자체가 보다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JIBS 권민지입니다.